반갑습니다. 우리 하늘궁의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우리 하늘궁에 와 있는 시간은 몸에 좋고 영혼에 좋아요. 영생을 하는 거의 반대가 뭘까? 영생, 여러분은 영생하러 가게 돼 있죠? 여러분은 이 지구에 있는 어떤 생명도 영생하는 생명이 없어요. 지구인 80억도 마찬가지야. 근데 여러분들은 영생으로 들어갔죠? 백궁과 레벨하고 또 축복받고 맹패했으니까 영생이 됐죠. 영생의 반대가 뭘까? 어? 윤회는 반대가 아닙니다. 영생보다 죄가 많은 사람들이지. 영생의 반대. 사망은 또다시 윤회를 해요. 아, 그래, 안 그래? 어? 아, 근데 이 제자들이 다 영원해. 아무리 콩나물이지만 그럴 수가 있나? 나는 초등학교 때 것도 다 외우고 있는데.
소멸.
소멸도 아니에요. 영생의 반대는 영벌이야. 영원한 벌을 받아. 뭐 없애지도 않아. 그냥 영원히 불구덩이 막 이게 생지옥에서 영원토록. 그게 기간이 있나 없나? 사형수는 그냥 가서 사형을 시키지만 이거는 사형도 아니고 영원토록 시간도 없이 여러분이 백궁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동안에 이 사람들이 영원히 벌받아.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영벌. 영벌. 아, 잊지 말아요.
네.
영생은 영벌의 세계와 반대입니다. 그 사람들은 영벌의 세계로 가죠, 인간들은. 근데 신인을 안 사람들은 영생의 세계로 가죠. 미리 가기 전에 여기는 보장을 해버려. 딱딱 맹패 축복을 하는데 다른 종교들은 그걸 안 해요. 갈지 안 갈지 아무도 몰라. 그리고 실제 가지도 않지만. 알겠죠?
네.
그러니까 영생은 천국이고 영벌은 지옥이라고 해요. 다른 말로 바꾸면. 알았죠?
네.
영원히 벌받는 곳이야. 그 줄여놓은 건 영벌 아니야. 영원히 벌받는 곳은 지옥이에요. 영원히 낙원에서 천국에 사는 건 영생이야. 좋죠?
네.
영원한 천국의 생활을 줄여서 영생. 알겠죠?
네.
영원히 벌받는 세계를 줄여서 영벌. 그래, 영생의 세계와 영벌의 세계는 확연히 다르다. 알았죠?
네.
그게 어떻게 온다고? 그동안에 그 사람이 쭉 살아서 신인을 만날 만한 인연이 된 자만 1000만 명 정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그 사람들은 영생으로 가요. 그 다음에 나머지 99.99%가 어디로 가? 영벌의 세계로 들어가니까 그거는 우리 백궁에서는 농사를 약 이 80억 년간 지어가지고 거기서 여러 번 1000만 명 구해낸 거야. 알았죠?
네.
1000년 전에 그런 구한 사람이 있을까?
없습니다.
없어요. 10,000년 전에 천국 간 사람이 있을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언제나 내가 와서 소출자가 와야, 농부가 와서 소출을 해야 곡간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알고. 그래 안 그래?
네. 네.
쭉쟁이 다 날려버리고. 내가 보리타작, 벼타작 많이 해봤죠?
네.
벼타작은 재밌어. 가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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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있어. 그거 밟아가지고 발로 밟으면서 전기모다가 없어요. 그때는 발로 밟으면서 손으로 비벼, 손에다 대면 그게 떨어져 나가지. 그거는 가꿍 가꿍기니까 <laughs> 그걸로 하지만 보리타작은 진짜 힘들어. 보리타작은 도리깨 있죠? 도리깨를 하는데 이 보리 껄태기 있지. 보리 끝에부터 그 껄태기, 거칠거칠한 거. 그게 온몸에 묻어. 그것도 날려야 돼요. 까불어가지고. 날리면 그 보리 껄태기가 날라가. 보리 타작하고 나서. 그럼 보리 알만 거두내거든. 껄떼기가 바람에 막 몸에 온전신에 땀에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 알겠죠? 엄청 거꾸로 옷에 붙어가지고 몸에 붙어가지고. 그렇게 보리 타작은 참 힘들어. 벼 타작은 재밌어. 가꿍가꿍 하면 그냥 벼가 산더미처럼 쌓여. 그러면 대충 털면 돼. 그래가 가만히 담으면 돼. 그럼 정미소 가서 까는 거고, 보리타작도 정미소에서 까는데, 특이한 거는 정미소에 가서 까면은 벼 껍데기는 베개 같은 거 이런 거 만드는 데 써. 근데 보리 껍데기는 소, 돼지 먹이로 써요. 그거는 굉장히 보드라워. 보드랍고 영양분이 무진장 많아. 보리 껍데기를 갈았으니까. 그거는 밀겨 비슷해. 그러잖아. 옛날에 배고플 때는 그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그거 먹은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이 보리 껍데기 이 방앗간에서 갈은 가루 그거는 굉장히 다양하게 써요.
알겠죠? 그 영양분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야. 그거를 주로 뭐해서 우리는 딩기라고 그래. 그 딩기는 소주 끓일 때 좀 뿌리고, 집에다 좀 뿌려요. 소주 끓일 때 좀 뿌리고, 또 뭐 하는 데 써노?
반찬에도 발을 시켜요. 구워가지고.
반찬도 하지. 그게 영양이 많은 거야. 그래서 그게 돼지한테 많이 갖다 줘. 돼지 죽통에 부어주면 다 먹어버려, 돼지가. 알겠죠? 그거는 오히려 벼와 보리를 방앗간에 가서 나올 때는 오히려 보리께 더 부드럽고 벼 거는 거칠거칠한 그냥 현미 껍데기. 그거 그냥 다용도로 쓰지, 거름으로도 쓰지만 그거 뭐 베개 속에도 넣고 뭐 그랬잖아. 그죠? 하여튼 시골 생활을 안 해본 요새 어린이들은 꿈 같은 이야기지. <laughs> 그래도 그 시절이 좋았죠? 네. 보리개떡도 있고 뭐 그래서 보리개떡 먹고 우리는 컸지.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못 먹더라도 영생의 세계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여러분들은 복이 터져라! 이제 내가 이렇게 도둑같이 와가지고 있죠? 근데 도둑같이 와서 있는데 그걸 긴가민가 해야지. 내가 이상하게가 나타나면 힘 좋고 주먹 센 사람들이 다 와버리겠지? 긴가민가 하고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정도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야 남들이 모르고 안 올 거 아니야. 진짜 뭐 내가 여기 와서 진짜 막 제일 나쁜 놈들이 돈 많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와. 그러면 일이 거꾸로 돼버려. 여러분은 오지도 못하고 그 사람들이 여기 장소 다 차지해. 들어오지도 못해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볼 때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보여야 돼. 그래서 막 노래 부르고 뭐 그냥 막 공중부양하고 막 그랬죠. 그게 사람들이 홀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 그 저거 광인 아니냐. 그랬는데 내가 뭐 여러 사람한테 예언한 거 있었죠? 뭐 내가 저출산 문제 이런 걸 20몇 년 전부터 떠들었죠. 그때 내가 이야기한 그 33 정책이 다 사람들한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죠. 그 요새는 막 신문에 보니까 허경영 예언자라고 이렇게 나왔어. 어제 뭐 신문에 나왔어. 어? 여러 군데 요새 나와요. 뭐 나쁜 것도 내보내지만은 좋은 것도 자꾸 나와. 요새 방송에서 허경영이가 진짜 예언자가 아니고서야 어떻게 박근혜 탄핵되는 걸 대통령 나가기도 전에 이미 이야기해서 안 해서 그런 일은 없어요. 4년 있다가 탄핵된다.
뭐 이야기했죠? 네. 뭐 너 앞으로 저출산 문제 25년 있어봐라. 어떻게 되나? 뭐 그것뿐이 아니야. 토요 휴무제 해야 된다. 일요일만 놀면 전부 근로자 골병 다 든다. 어린애들 다 빗나간다. 아빠가 옆에 좀 있어줘야 된다. 뭐 내가 이랬어. 그런 공약이 맞죠?
네.
국회의원 좀 줄여야 된다. 지금 그거 따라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죠?
네.
어떻게든 그 사람들은 내 삼삼 공약을 정치인들은 연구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예언자라는 말을 논설위원들이 막 떠들어. 텔레비나 신문에 허경영 예언자. 그러죠?
네.
예언을 할 수 없는 걸 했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 대통령이 죽는다. 어느 나라 대통령이 죽을 것 같다. 이런 예언은 아무나 할 수가 있어. 근데 생전 탄핵도 없던 나라에 여자 대통령이 언제쯤 탄핵이 된다. 연도 맞춰서 안 맞춰서?
네.
그거 예언이 아닙니다. 막 저출산이 아니라 애 그만 낳자고 맨날 그냥 정관수술할 때 어머 우리나라 저출산 나라 위기 온다. 몇십 년 있으면 빨리빨리 애 낳아야 된다. 결혼하면 1억, 애 낳으면 3천만 원 줘야 된다. 이거를 20몇 년 전에 떠들었죠?
네.
이거는 예언이 진짜 예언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신이 아닌 인간으로서는 예언을 할 수 없는 것들만 내가 했어. 우리나라 30년 전에 내가 우리나라 핵무기 만들지 않으면 우리나라 앞으로 큰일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방어무기만 해. 공격무기가 없어. 북한은 공격무기만 만들지 방어무기를 안 만들어. 우리는 방어하는 무기만 만들어. 사드. 저쪽에서 뭐 원자탄 날라면 어떻게 막아내는 이런 것만 하지 공격무기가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험해. 그래서 내가 옛날에 우리도 공격용 핵무기가 있어야 된다 했죠?
네.
그리고 유엔본부 판문점으로 가져와야 된다. 그래야 남북전쟁이 안 난다. 네, 이랬죠?
네.
근데 유엔본부 가져오자는 말도 심심치 않게 나와.
네.
그래서 이제 본부는 그럼 거기다 두고 제2의 제5의 유엔본부를 판문점에다 갖다 놓자. 지금 이러고 있어. 국가끼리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5 유엔본부가 여러 개 있어요.
네.
그거 판문점에 하나 갖다 놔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신인은 신인이란 증거가 수천 가지. 알았죠?
네.
이런 모든 핸드폰이나 이런 마이크나 사물하고도 궁합이 100점이죠?
네.
그거 맞는 사람은 지구상에 한 명도 없어요.
저 날아다니는 저 하늘에 날아다니는 저 모기가, 그리고 저 하늘에 있는 자그만 새들이 있어. 저런 새들이 나하고 궁합이 맞을까 안 맞을까? 독사하고도 맞을까 안 맞을까? 안 맞아. 여러분 궁합 하나도 안 맞아. 그러죠?
네.
저 이름 없는 새들은 땅을 못 밟아요. 나무에서만 살지 땅에 내려오는 새가, 못 내려오는 새가 엄청 많아. 왜 그럴까? 그 새들은 죽어야 땅에 내려와. 죽어야 나무에서 떨어지지 살아있는 동안은 꼭 나무에서만 있어. <laughs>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나무에 있다가 죽을 때는 땅으로 떨어져. 땅을 한 번도 밟지 않아요. 그런 새들이 많이 있거든.
네.
그들도 나하고 궁합이 100점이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인간으로서 볼 수 없는 머릿속에 돈 많다고 힘이나 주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 볼 수 없는 신을 하늘궁에 와서 만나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 신인은 직접 만지지 않아도 에너지가 다 들어가고.
네.
알겠죠?
네.
나는 영적인 에너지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든 하늘궁을 문을 닫게 해보겠다고 안티들이 몸부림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원칙을 지킵니다. 그냥 영적인 에너지를 받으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는 인간의 면역력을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게. 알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궁극적으로는 영생의 세계에 들어가도록 하는 신인이 직접 와서 농사를 마지막 추수하러 왔어요. 알았죠? 그래서 옛날에 내가 2000년 전에는 예수로 왔지만 지금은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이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축복 주는 그게 성령이야.
네.
그러면 여러분이 또 사람을 죽는 사람도 살아나라 하면 살릴 수 있고. 알겠죠?
네.
이런 걸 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었어.
맞습니다.
알았죠?
네.
그래서 내가 한 가지 특징이 70살부터 축복을 주기 시작했지 그 이전에 일체 안 해.
네. 네.
알겠죠?
네.
나는 70부터 영적인 걸 추수하기 시작해. 그러면 70살까지 뭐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고생을 다 겪어봐야 돼. 여러분들이 그래야 여러분을 심판할 수가 있어. 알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죄를 왜 짓는가? 그것도 다 여기서 겪어보고 여러분의 죄를 다 이해를 해. 이해를 하지만 알곡만 추수할 수밖에 있나? 그래야 그래.
네.
쭉쟁이들을 이해는 해. 알았죠?
네.
이해는 하지만은 그걸 곳간에 넣으면 되나? 아, 여러분 여기 저 감자를 갖다 내 감자 하나가 썩었어. 썩은 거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네.
감자 썩은 거 보고 욕하나?
아니요.
뭐 감자가 썩었겠지. 그래 안 그래요?
네.
뭐 이거 바나나가 좀 썩었네. 바나나 보고 욕하나? 안 해요. 그냥 조용히 쓰레기통에 버려요. 맞잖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는 해. 여러분들의 죄를 내가 겪어봤지. 70년을 겪어봤어. 알았죠?
네.
70살부터 시작한 거야. 이제 알겠죠?
네.
그래가 또 축복을 주다가 천사를 주다가 또 나중에 대천사를 줬죠. 그 천사들 중에 이제 대천사를 주고 이게 엄연히 한꺼번에 하질 않아. 알겠죠?
네.
돈을 노리면은 젊을 때 하지 뭐하러 70대에서 해. 젊은 사람 맨 남한테 도와주는 것만 했지. 그죠?
네.
그때까지는 내가 누군지 모르게 위장을 해가지고 오리무중하게 했죠?
네.
이게 연예인인지, 이게 무슨 정치인인지, 이게 무슨 코미디인지, 이게 무슨 사기꾼인지 이해를 할 수 없게끔 행동해서 안 했어요.
됐습니다.
이게 무슨 이름 가수인지 노래를 하나 만들어 몇 개 만들어가지고 싸이부터 시작해서, 그죠?
네.
싸이가 무슨 내하고 연관이 내 노래 Right Now 가져갔죠?
네. 네.
뭐 Call Me 이런 거 막 그 사람들이 부르기 시작했는데 내가 그 원조라는 거 알죠?
네.
그래가 거기서 케이팝이 나온 거야. 무슨지 알죠?
네.
그 신인은 뭐만 만들면 그게 원조야. 그래가지고 그냥 대한민국에 불이 붙어서 몇 년간을 지금도 꼬마들 중학생, 고등학교, 대학생이 내 눈을 바라봐. 내가 지나가면 저 내 눈을 바라봐 지나가네. <laughs> 그러죠?
네.
저 허경영 하는 애도 있지만 내 눈을 바라봐. 이러면 저 허경영이 있다 이 소리야. 내 별명이 내 눈을 바라봐가 돼. 알겠죠?
네.
그러니까 그 노래가 결국은 싸이가 전 세계 1위가 되더니 그 다음에 그게 케이팝으로 연결돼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음악이 세계를 제패하는.
영화 벤허도 보세요. 영화 벤허도 그 사람 이름이 벤이야. 벤. 그 찰턴 헤스톤이 벤 역할을 하죠. 그 성은 허시야. 벤 허. 허가 그 사람의 성이야. 그 벤허 영화 보세요. 저 사람, 당신 성이 뭐냐, 이거 허라고. 허라고 딱 그러는. 벤허가 그래. 영화에 보라고. 당신 성이 이름이 뭐예요? 벤이. 성은 뭐예요? 허입니다. 아유. 그래가 허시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 벤허. 그 벤허의 HUH가 내 허시할 때 HUH야. 그 벤허가 예수한테 물을 한 바가지 주죠. 그런데 벤허가 잡혀서 노예가 돼가지고 죄를 지어가지고 잡혀갔는데 그때 물 한 바가지를 목이 말라 죽으려 하는데 간수가 물을 바가지 차버려. 물을 못 먹게 해. 그 벤허가 숨이 넘어가려고 하는데 예수가 다 갑자기 나타나. 그래가지고 물을 한 바가지 벤허한테 탁 줘. 그게 갑자기 나타난 거야. 그 물을 딱 주는데 로마 병사가 이리 와서 예수를 딱 쳐다보고 당신이 왜 여기다 물을 줘? 그러니까 예수가 그 로마 병사를 딱 쳐다보니까 도망을 가버려. 놀래가지고. <laughs> 그런 일이 있어서. 그랬는데 나중에 벤허의 엄마하고 벤허가 왜 그 모양이 됐냐면은 벤허가 이스라엘의 재벌 부자였어. 부자인데 집이 2층 집이고 대저택이야. 근데 로마 총독이 지나가는 거예요. 신임 총독이. 환영 행사. 구경하느라고 벤허가 옥상에서 구경하는데 기와장이 떨어져서 로마 총독이 머리에 맞아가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려. 그래 중태가 되버려. 그러니까 갑자기 벤허는 이스라엘의 유지였는데 갑부집 아들인데 체포돼가지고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가서 배 젓는 거, 노 젓는 거 그걸 하다가 그 사령관을 만나. 그 노 젓는 거기에 장군이 그 배가 뒤집혔는데 그 노예 벤허가 그 사령관을 살려내. 나머지 다 죽어. 딱 그 벤허만 사령관하고 벤허만 살고 싹 다 죽어버려. 그 한 1000여 명이. 그렇게 위험한 데서 그 사령관이 벤허를 유심히 본 거야. 당신이 나를 살린 내 생명이니까 당신은 무조건 내 아들이야. 그래서 자기 반지를 탁 뽑아가지고 딱 저 아들이 돼버렸어. 이 사령관의 로마 군인의 사령관의 아들이 되니까 <laughs> 노예에서 풀려나서 왔잖아. 풀려나가지고 그냥 로마의 계급 얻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를 그 잡아넣은 놈이 자기 친구야.
그 기와장이 떨어진 게 억울한 걸 알면서도 지 친구가 로마군 장교였는데 그 사람은 로마 사람이야. 그래 그 사람한테 복수하죠. 그래 나중에 그 로마 병사가 하고 벤허가 마차 경기 그래서 만나. 그래 걔가 위반하다가 그게 반칙을 하다가 그 사람이 죽게 돼. 벤허가 아슬아슬하게 이기죠. 이겨가지고 로마 황제한테 신의 자코를 받아. 그래서 벤허가 신으로 둔갑해. 그래서 당신은 우리 로마의 신입니다. 그리고 월계관을 탁 씌워줘. 그래서 벤허가 신이 된 거야. 그래 되고 나서 자기 집에 가니까 자기 어머니 아버지는 자기가 감옥에 가 있을 때 이미 어머니하고 자기 여동생은 나병 환자가 돼버렸어. 근데 어디 있는지를 아무도 다 죽었다고 없다고 그래. 근데 나중에 그 마차 경기하다가 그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놈이 죽으면서 얘 벤허를 딱 마지막으로 쳐다보면서 너는 내가 아직도 너한테 이겼어. 너 엄마하고 네 여동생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 나밖에 몰라. 딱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살아있다고 알려주니까 찾아내. 찾아냈는데 예수가 산상수훈할 때, 내가 산상수훈할 때 벤허가 온 거야. 벤허의 그 집에 요정도 오고 그 와서 그 산상수훈을 듣는데 예수가 산상수훈을 딱 하는데 벤허가 그 광경을 봤어. 보고 벤허는 유대인이니까 산상수훈 그 강의를 안 들어. 예수를 안 믿는 거야. 끝까지 원수 갚는 데만 혈안이 돼 있어. 그러다 나중에 산상수훈에서 벤허가 마지막으로 그 예수가 십자가 처형받으러 갈 때 예수가 쓰러졌는데 벤허가 물을 한 바가지 떠서 갖다 줘. 근데 예수가 그걸 먹어. 뭐냐 로마 병사 와서 발로 차버려. 그렇게 됐는데 그 나병 환자로 있던 그 여동생과 누나를 벤허가 찾아가지고 어디다 갖다 놨는데 그 누나가 예수가 죽을 때, 내가 죽을 때 지진이 일어났거든. 그리고 태풍 불고 막 비바람이 치고 할 때 그 여동생하고 엄마가 나병이 순식간에 없어져 버려. 번개불이 번쩍번쩍 발전해. 그래가지고 벤허가 자기 엄마하고 그 자기 여동생을 끌어안고 그 영화의 그게 마지막이야. 응? 근데 그거가 그다가 당신 성이 뭐냐? 호시입니다. 딱 이래. <laughs> 영화에 HUH BENHA 벤허.
재밌잖아요. 허시죠? 그래, 그런 영화를 만든 자도 왜 그걸 허시로 했는지 아무도 몰라. 알겠죠? 응? 그 신기하잖아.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유다인데 그냥 애들 애칭은 유다야. 그 유다의 이름이 벤, 성은 허. 그래서 나와 신문할 때 당신 성이 뭡니까? 허입니다. 딱 이래. 허십니다. 딱 이래. <laughs> 번역이 그렇게 나와. 당신 성이 뭐예요? 당신 이름 뭐예요? 벤입니다. 성이 뭐예요? 허십니다. 딱 이렇게 나와. 재밌잖아.
네.
왜 그게 허시가 나오냐고. 어? 그게 몇십 년 전에 나온 영화예요. 그때도 이미 허시에 대해서 우리 뭐 연세도 많이 나오니까 걔들도 그걸 허시로 해놨나 봐. 알겠죠? 나는 예수였는데 그 예수 옆에 있던 그 사람도 허시로 해놨어. 재밌죠? 오늘 이거는 우리가 재밌는 이야기야.
예.
이런 거 나가도 돼.
예, 찾아보니까 그 벤이라는 게 아들이라는 뜻이고 허가 성씨는 맞고 그래서 허씨 가문의 아들 유다라고.
그래, 허씨 가문. 그때 물을 때 당신 누구야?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허씨 가문의 아들 유다입니다. 이러잖아.
네네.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게 나와. 그 영상에 직접 나와요. 당신은 어디서 온 사람이에요? 나는 허씨 가문의 아들 유다입니다. 딱 이러잖아. 그잖아. 허는 이제 아들이라는 뜻이니까. 벤허.
아, 벤.
허씨 가문의 아들이라는 영화야, 그게. 재밌잖아.
네.
실제 그 대사가 있어. 그지?
네네.
이 친구는 봤네.
아, 네.
재밌죠? 그러니까 왜 그 영화에 허시가 나오냐 이 말이야. <laughs> 알겠죠?
네.
우연치고는 내하고 연관이 있죠?
네.
그 예수가 허시로 온다 이 소리야. 그게 서양 사람도 그 눈치채고 있나 봐.
<laughs>
그 신님 성경에 나오는 유다가 굉장히 많네요. 많네요. 네.
그 유다가 아니고.
네네, 맞네요.
그 유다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엄청 많아.
네네. 그중 일부라는 얘기죠.
왜냐면 그들이 유다족이 있었거든.
네.
12지파 중에 유다족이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름을 유다로 많이 쓰고.
네.
그 실제는 주다야, 주다.
아, 주다.
주다. 어? 주다.
구분을 좀 해야겠네요.
J-U, J-U-D-A.
네.
주다인데, 주다. 그게 우리 발음은 유다. 어? 어? 그잖아?
네.
그러니까, 유태인. 유태인 할 때 이 유자가, 유태인 할 때 유자가 주자야. 유태인 할 때, 이 유태인 할 때, 이게 유태인이거든. 이 유자를 발음할 때 주라고 해요. 그 사람들은, 에? 주. 그래서 유대인을 주라고 그래요. Jews, Jew. 유태인. 그래서 우리가 이 한문으로 이걸 쓰는 거예요. 유태인. 에?
네.
주다, 주다. 영어로는 주다로 그래.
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유다라고 그래. 영어는 주다야. 자, 오늘 여기 참석한 사람들 전부 레벨 5 들어가라. 내 일이 산등같이 밀려있네. 내 일이 이렇게 머리 숫자만큼 밀려있어. 여러분들은 복도 많다. 오늘 신규 모셔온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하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에 정회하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정회원을 많이 가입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강력해져요.
네.
그래야 우리가 봉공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